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웅전설 이 차 업데이트를 미리미리 준비하자는 취지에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스구지온을 세 개 모아두기입니다. 영웅전설 이 차 콜라보가 업데이트가 되는 순간 전용 장비 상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에프씨 챌린지를 통해서 모아둔 오락기를 이용하여 전용 장비를 구매하게 되는데, 미리미리 스구지온을 모아두지 않았다면 이십 강, 삼십 강 밖에 안되겠죠. 아무래도 현역으로 곧바로 쓰기엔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또 막상 스구지온을 그때 가서 모으려고 한다면 잘 안 모아져요. 또 빨몬드가 왜 이렇게 안 뜨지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빨몬드 도박의 유혹을 잠시 접어두시고 스구지온을 세 개 미리미리 킵해두시는 센스를 발휘해 봅시다. 아마 미스릴검을 끼고 있는 에린 유저분들이 영전 이 차 업데이트를 가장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에스에스알 무기로 갈아탈 수 있으니깐요. 저도 스구지온이 없으니까 어여어여 모아야겠네요.
あなたの指示が私の旅の目的です。
두 번째로는 자신이 주로 쓰는 영웅 여섯 명의 등급을 최소 오성을 만들어 두자입니다.
私の剣は ずっとあなたと共にあります。それが私とあなたとの約束です。
왜냐하면 영웅전설 이 차 챌린지의 최소 출전 인원은 다섯 명, 최대 출전 인원은 여섯 명이므로 이 여섯 명 정도는 오성 정도는 만들어 두셔야지 어려운 영전 이 차 챌린지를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권장은 육성인데 아무래도 육성은 조각이 백오십 개가 필요하다 보니까 어려울 수 있으니까 최소 오성 정도는 만들어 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여섯 명 중에서 그 영전 이 차 챌린지가 난이도가 생각외로 그 딜 부족으로 못 깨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국 서버나 글로벌 서버를 해보셨던 유저분들이 많이 추천해준, 추천해준 등급을 빨리 올려야 하는 영웅들 중에서는 레온하고 에린이 있었습니다. 일단 그분들은 대체로 레온하고 에린이 한 육성이었으면은 좀 편하게 진행이 되겠다 싶은 식으로 언급을 하셨지만 육성을 찍기에는 조금 많이 힘든 감이 있으므로 최소 오성까지는 레온하고 에린을 찍어 두신다면 아무래도 영전 이 차 챌린지가 많이 쉽지 않을까, 아, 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쉬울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쉬워지지 않을까. 그리고 영전 이 차 챌린지에서 약간 그 광역 마법기가 강한 그 교수님께서 등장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 교수님의 맵에서 힐러들의 그 피통 스펙컷이 그 높아진다고 하는데, 만약 루나를 키우시는 분이 계신다면 루나의 성급을 조금 올려주신다면 아무래도 루나가 아군이 받는 마법 피해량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힐러의 최소 스펙이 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힐러의 피통 늘리기와 침묵 면역 아이템을 미리 준비해 두기입니다. 우선 침묵 면역 아이템의 종류로는 에스알템에서는 장신구에 있어요. 에스알템에서는 뭐였더라? 유리구슬, 유리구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알 아이템에서는 신성한 반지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성한 반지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알이다 보니까 구하기가 힘든 편에 속합니다. 그나마 조금 쉽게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은 유리구슬인 것 같으니까 연금술로 이 아이템을 갈지 마시고 미리미리 한 오십 강 정도를 만들어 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 이 아이템을 미리 준비해 두라고 하냐면 영전설 이 차 챌린지 교수 맵 중에서 그 교수님께서 계속 침묵을 거는 맵이 있다고 합니다. 계속까진 아니더라도 한 몇 턴 주기로 침묵을 거는 그 맵이 있다고 하는데, 힐러가 침묵 걸리면 짜증나잖아요. 힐러가 침묵이 안 걸리면 또 풀어줄 수도 있고 매스일을 통해서라든지, 하여튼 그러기 위해서 침묵 면역 아이템을 그 힐러 전용으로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교수 맵에서 우리 교수님께서 광역 마법 공격이 상당히 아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힐러의 피통이 낮으면 힐러가 터져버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힐러의 아이템도 여유가 있으실 때 강화를 쭉쭉쭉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인챈트도 최대한 생명력 위주로 한번 붙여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하여튼 화이팅입니다. 설령 준비를 했다 한들 원콤이 날 수 있으므로 미리 힐러의 유대의 힘, 유대의 힘의 그 체력하고 방어하고 마방이 올라가는 그 특징이 있잖아요. 그 특성이 있잖아요. 그 특성을 미리 찍어두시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뭐 그냥 하나만 찍어두고 이렇게 있다가 한번 도전을 했는데 힐러가 터져. 그러면 또 와서 한 번 더 찍어보고, 또 와서 또 찍어보고, 터지면 또 찍어보고, 터지면 또 찍어보고, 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이러려면 사전에 핑크 열쇠랑 유대 재료를 조금 모아두셔야겠죠. 그리고 루나가 있으신 분들은 힐러의 요구 피통 스펙컷이 낮아진다고 하니까 루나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번째로는 구십 퍼센트의 쏙독새와 빛의 서클렛 등 빨몬들을 먹기 위한 용 뺑뺑이보다 확실히 강해질 수 있는 형기 뺑뺑이를 추천드립니다. 형기 뺑뺑이를 통하여 금색 책이 들어가는 업그레이드 단계가 모두 사라질 때까지 형기 뺑뺑이를 열심히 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최소 이렇게까지 이러한 경우 같은 경우는 열심히 형기 뺑뺑이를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도셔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만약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는 용병의 레벨이 십 레벨이 아니시라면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게임은 용병이 게임에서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 보기 때문에 용병 업글을 열심히 하는 게, 어, 불확실한 스펙 강화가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용뺑뺑이를 통하여 장비를 득하는 것보다 영전 이 차 클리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캐릭 뽑기와 유격사의 훈장을 뽑기 위한 크리스탈과 골드 티켓을 모아두기입니다. 어? 이거 원래 영소환할 때 경고 배너가 안 떴나요? 떠라. 기왕 클릭했으니까 떠라. 안 떴네요. 뭐 일단 <laughs> 당황스럽네. 영웅 뽑기와 장비 뽑기를 위해서 모아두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전용 장비를 위한 스구지온을 세 개 모아두시길, 두 번째로는 주력 영웅 최소 오 성을 찍어두시길, 세 번째로는 침묵 면역 아이템을 미리 준비해두는 거랑 그 다음에 힐러 피통 늘려두시길, 네 번째로는 용병훈련소 금색책, 금색책을 졸업할 때까지 열심히 뺑뺑이를 도시길, 다섯 번째로는 영웅 뽑기와 유격사 훈장을 얻기 위해서 골드 티켓과 크리스탈을 미리미리 모아두기입니다. 일단 단 여기서 영웅 뽑기와 유격사의 훈장을 뽑을 마음이 없으신 분들은 골드 티켓과 크리스탈을 안 모아두셔도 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